오픈에이아이의 초정렬 팀의 공동 리더를 맡았던 얀 라이케가 사임했습니다. 더구루 구독하시고 자세히 보시죠. 얀 라이케 오픈AI 초정렬팀 공동 리더는 십오 일 자신의 X를 통해 사임했다라는 짧은 글을 남겼는데요. 일리야 수츠케버 오픈AI 최고과학자와 공동으로 사임했습니다. 일리야 수츠케버는 지난해 전 세계적인 이슈가 됐던 샘 알트만 오픈AI 최고 경영자 축출에 대해서 인류의 안전을 위한 것이었다며 샘 알트만이 에이아이의 안전 문제를 무시하고 있다는 듯한 발언을 해 이슈의 중심에 서기도 했는데요. 과연 이것과 상관이 있는 일일까요? 초정렬은 에이아이가 인간의 통제에서 벗어나지 않고 가치도 일치하도록 정렬시키는 기술인데요. 이 초정렬 연구는 인간이 초지능 에이아이를 통제하기 위한 기술로 주목받아 왔습니다. 오픈에이아이도 초정렬팀 구성을 발표하며 향후 사 년간 컴퓨팅 자원의 이십 퍼센트를 투입하겠다고 밝혔을 정도였죠. 일리야 수츠케버에 이어 얀 라이케가 오픈에이아이에서 사임하면서 업계에서는 오픈에이아이가 초지능을 제어하는 방법을 만드는 것을 포기한 것인지 아니면 회사 내부의 다른 문제에 직면한 것인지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초지능 제어 기술 개발, 과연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